안녕하세요. 문경에서 초밥 전문점 인생을 운영하고 있는 일식 경력 사십 년의 윤석재입니다. 저희는 청결, 맛, 신선함을 늘 최우선에 두고 있으며 갓 잡은 신선한 재료를 사용하여 최상의 맛을 느낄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. 참치, 연어, 광어, 민물장어 등 단품부터 모든 초밥, 물회, 사케 등 다양한 메뉴가 준비되어 있어 남녀노소 관계없이 취향에 따라 원하는 음식을 골라 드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저희 매장은 넉넉한 내부 공간을 보유하여 개인부터 단체 손님까지 모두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저희들이 정성껏 준비한 음식으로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의 맛을 즐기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